작은 한옥 부엌 밤, 부엌에서 사각사각 무언가를 다듬는 소리가 작게 깔린다. 시집갈 날이 다가오는데 얼굴은 왜 저리 헬쑥할까? 시댁 어른들한테 무슨 안 좋은 소리라도 들은 건가? 할머니가 자수보를 꺼내. 할머니 옥분 이놈의 자수보는 왜 이리 손이 많이 가는지. 한번 풀었다 다시 엮고 또 풀었다 다시 엮고. 한숨 허리 아파도 괜찮다. 우리 나리 시집 미천인데. 나리 방에서 나오다 할머니를 발견하고 멈춘다. 손녀 나리 25세 할머니. 아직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 할머니 옥분 우리 강아지 나왔네. 잠이 안 와서 이걸 좀 들여다봤다. 이거 너 시집 갈 때 꼭 가져가야 할 물건이다. 손녀 나리 네 알아요 할머니. 제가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데요. 저 방에 들어갈게요. 할머니 옥분 나리의 손을 잡으며 잠깐만. 너 표정이 안 좋다. 솔직히 말해보렴. 시댁에서 무슨 말 없었니? 내 혼수 가지고. 특히 이 자수보 보고. 뭐라고 하셨지? 손녀 나리 목소리가 떨린다. 아, 아니에요. 할머니. 그냥 제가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그래요. 할머니 정성 다 아실 거예요. 걱정 마세요. 할머니 옥분 나리의 뺨을 쓰다듬으며 거짓말 못하는 애가. 이 할미는 내 눈빛만 봐도 안다. 손녀 나리 울먹이며 흑. 아니에요 할머니. 나리 급히 할머니를 안고 방으로 뛰어 들어간다. 문 닫는 소리. 할머니 옥분 하이고. 이 할미가 힘이 없어 미안하다. 미안해. 나리와 시어머니가 마주 앉아있다. 찻잔 부딪히는 소리. 시어머니 50대 후반 날카롭고 도도한 목소리 나리씨. 우리 솔직해집시다. 결혼이 어디 아이들 장난인가요? 우리 집안 체면도 생각해야죠. 손녀 나리 작은 목소리 네, 어머님. 죄송합니다. 시어머니 죄송할 일만 아니에요. 어머님께서 주셨다는 그 자수보 말입니다. 손녀 나리 긴장하며 아, 은빛 자수보요. 할머니가 시집 때부터 간직해 오신. 시어머니 코웃음 흠. 시집 때부터요. 물론 정성은 알겠지만 요즘 세상에 낡은 보자기를 혼수로 받은 시댁이 어디 있겠어요. 저는 솔직히 좀 민망합니다. 손녀 나리 목소리를 높인다. 낡은 보자기라뇨. 그건 할머니의 평생의 정성이에요. 시어머니 정성이 밥 먹여주나요? 단호하게 나는 나리 씨에게 루나 M사의 시백을 원합니다.
그 정도는 해주셔야 우리 며느리라는 소리 듣죠. 그 자수보 대신 새 혼수를 준비해 오세요. 손녀 나리기가 막힌 듯 말을 잇지 못한다. 숨 막히는 소리만. 어머님. 시어머니 냉정하게 내 뜻을 잘 알아들었으리라 믿습니다. 나리씨. 시어머니 자리에서 일어나다. 나리는 망연자실 앉아있다. 할머니 시댁을 찾아가다. 굳은 의지가 느껴지는 분위기. 벨소리와 문 여는 소리. 시어머니 놀란 목소리 할머님 어쩐 일로. 연락도 없이. 할머니 옥분 단호하고 침착한 목소리 이 늙은이가 죄송합니다. 나리 혼수 문제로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시어머니 당황하며 그 혼수 문제는 저희가 알아서. 할머니 옥분 말을 끊으며 이 자수보를 봐주십시오. 할머니 가져온 은빛 자수보를 상 위에 펼쳐 놓는 소리. 할머니 옥분 어머님은 이 보가 낡았다고 하셨지요? 네, 맞습니다. 70년 세월을 고스란히 맞은 낡은 보자기입니다. 하지만 이 보자기 속에 뭐가 들었는지는 모르실 겁니다. 시어머니 불안한 목소리 안에 뭐가 들었나요? 할머니 옥분 결연하게 이제 보여드릴게요. 나리에게 줄 제 전부를. 할머니 자수보의 실타래를 푸는 소리. 실이 끊어지는 사각사각 소리가 크게 증폭된다. 잠시 멈추고 오직 이 소리와 할머니의 거친 숨소리만 들린다. 실타래 속에서 종이 조각이 떨어지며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 시어머니의 흠칫 놀라는 소리. 시어머니 경악하며 저것은 돈, 현금 아닌가요? 할머니 옥분 눈물 섞인 목소리 떨리지만 힘이 있다. 네. 이 할미의 평생의 땀입니다. 두부 팔아 1,000원, 채소 팔아 2,000원. 남들에게 무시당할까, 또 누가 훔쳐갈까 겁이 나서 가장 안전한 곳에 숨겼습니다. 바로 이 실 속에 한 땀 한 땀 감아 다시 엮었지요. 시어머니 충격과 감동이 뒤섞인 목소리 오 할머님. 할머니 옥분 이것이 명품 가방보다 수백 배 값진 저의 진정한 혼수입니다. 물질은 낡아도 이 사랑과 헌신은 절대 낡지 않습니다. 시어머니 울음 섞인 목소리 어머님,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어머님의 그 깊은 마음을 감히 흐느낀다. BGM을 배경으로 시어머니의 울음소리 SE와 할머니의 벅찬 숨소리만 남는다.